안녕하세요. 박창규 탁구교실의 박창규 관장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요즘 회원님들이 이 백드라이브 백에 대해서 자꾸 신경을 쓰다 보니까 이 서비스를 넣고 이 포핸드 3구에 대해서 신경을 못 쓰는데 어떻게 보면 화쪽은 내가 포핸드 드라이브를 어떻게 보면 이제 기본적으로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백사이드 돌아서는 거를 소홀히 하게 되면은 이 3구 잡기가 참 어렵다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이 3구 자체는 내 서비스에 의해서 여기서 결정이 난다는 거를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리고 그리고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자 이렇게 오늘은 이 영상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좋아요, 구독 신청 눌러주시고요. 그럼 지금부터 저의 3구를 한번 보시면서 이 영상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선 내가 3구를 제껴야 되겠다, 아니면은 가볍게 만들어야 되겠다. 이 상태에서는 이제 내가 3구 드라이브를 건다는 것은 이제 내가 커트 서비스를 넣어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우선 내가 준비를 했다가 커트 서비스를 넣고 이제 자세를 이렇게 다시 리시브 자세로 들어와야 되겠죠. 그런 상태에서 이제 어떻게 되냐면, 자, 제가 지금 이제 몸이 좀 덜 풀렸는데 실수하더라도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제 내가 리시브 자세를 상대방이 하고 있다면, 자, 서비스를 이렇게 넣겠죠. 자, 보시면, 자, 넣고 돌아섰을 때, 자, 지금 제가 서비스를 찍었거든요. 자, 찍고 난 다음에는 내가 이 드라이브를 3구를 좀 만들어야 되겠다. 그러면은 이 타점부터가 틀려집니다. 자, 약간 떨어질 때 잡아도 되거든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넣고, 아유, 죄송합니다. 어휴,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자, 보세요. 넣고, 자, 그런 식으로 약간 볼을 조금 이 거리감을 너무 붙지 말고요. 어차피 볼을 조금 떨어질 때 잡아도 되니까 약간은 더 물러서도 되거든요. 약간은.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넣고, 자, 이런 느낌으로. 자, 이런 느낌으로 해주셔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볼을 강하게 제끼는 건 아니에요. 뭐 루프나 약간 더 만드는 과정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서비스 포지션 잡고요. 또 이런 느낌으로. 자, 지금도 제가 조금 더 늦게 잡다가 볼에 밀리긴 했지만, 보세요. 제가 찍었어요. 그 다음에 쭉 이런 느낌. 자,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내가 돌아섰을 때 보세요. 이 라켓 보시면 이 라켓 스윙의 그 백스윙을 보시면 이렇게 빼시는 분들이 있어요. 안쪽으로. 그러지 마시고요. 그러니까 제 생각입니다. 박창규탁구레슨. 보세요. 뺐을 때 약간 손목도 뒤로 제껴주면서 자신있게 백스윙 이렇게 좀 바깥쪽으로 빼주세요. 바깥쪽으로. 문을 짧게 열지 말고 활짝 연다는 느낌으로 이런 느낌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제 3구 드라이브는 서비스에 이은 내가 서비스를 많이 찍고요. 그 다음에 이제 루프 드라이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루프가 아니고 그래도 그냥 평범한 가볍게 건다는 느낌으로 돼요. 쭉 이런 느낌으로 지금 쭉 기다렸죠. 자, 여기서 제가 한 가지 드리면은 서비스 넣으시기 전에 첫 자세 이런 느낌으로 한번 가져가 주시고요. 자, 놓고 쭉 기다렸다가 자, 그러면 이제 내가 여기에서 드라이브를 만들었다면 내가 상대방한테 좀 더 강하게 파워 있게 걸고 싶다. 그럼 어떻게 틀려질까요? 한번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서비스를 너무 강하게 찍지 마세요. 약간은 뜨지 않고 너클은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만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자, 놓고 자, 타점이 어떻게 됐죠? 저의 그 타점보다 좀 위에서 잡았죠. 그렇다고 정말 선수들은요, 선수 출신들은 이거보다 더 빨라요, 타점이. 받자마자 제껴버리거든요. 근데 하지만 우리 생활체육의 그 아마추어 분들은 너무 빨리 걸려고 하지 말고요. 그냥 박자. 하나, 둘. 아까의 박자는 셋의 반이었다고 하지만 하나, 둘, 셋. 둘 반도 괜찮습니다. 둘은 아니에요. 하나, 둘 반까지. 아니면 하나, 둘, 셋에 그냥 바로 정점을 찾아서 걸어줘야 되거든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하나, 둘. 자, 바로 우회에서요. 지금 같은 경우는 제가 너무 서두르려다가 주의할 점이나 마찬가지예요. 서두르다가 너무 안쪽으로 꺾었어요. 그러니까 라켓이 맞으면서 너무 이렇게 숙여졌다는 거죠. 저도 이렇게 볼을 제끼려다가 이렇게 좀 실수를 많이 하는데 라켓을 바깥쪽으로 빼서 완전히 열어주세요. 열어준 상태에서 좀 두껍게 맞춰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정점을 놓치면 볼이 깔아앉기 때문에 내가 이 볼의 정점을 놓칠 것 같다 싶으면 제끼지 마세요. 약간 위로 임팩트를 줘도 괜찮거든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바로 우회에서 이런 식으로. 바로 우회에서 걸면서 맞는 순간에 이 임팩트 순간을 늘어지지 말고요. 맞는 순간에 끊어줘야 강한 파워가 나오거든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하나, 둘, 바로 우회에서 이런 식으로. 하나, 둘, 바로 우회에서 잡아야 이렇게 강하게 상대한테 걸 수가 있어요. 자, 지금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서비스 모션 잡고 하나, 둘, 바로 이렇게 코스를 바꿔서 해야 돼요. 박자가 많이 바뀌었죠? 자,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자, 하나, 둘, 바로 이런 식으로. 하나, 둘, 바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내가 여기서 맞자마자 걸게 되면 볼의 타점이 좋아지기 때문에 네트 거의 비슷하게 위에서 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내가 위에서 강한 임팩트로 볼을 제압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제가 그러면은 강하게 제낄 때는 돌아섰을 때, 자, 왼손잡이 기준으로 왼발과 왼쪽 엄지 발가락하고 볼하고 맞춰준다 생각하고 정점에서 맞는 순간에 스윙도 짧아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두껍게 스윙 과감하게 이렇게 바깥쪽으로 이렇게 빼주세요. 이렇게 열려도 괜찮아요. 그런 다음에 맞는 순간에 어차피 닫아지기 때문에, 자, 이게 임팩트죠. 자, 이 상태에서 그리고 동작도 끊겨줘야 된다는 거. 볼을 파워 있게 강하게 제낄 때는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하나, 둘. 자, 이런 식으로 위에서. 어떻게 제 파워가 느껴지십니까? 근데 저 같은 경우에도 요즘 백에 자꾸 신경을 쓰다 보니까 저도 이제 백 쪽 돌아서는 게 많이 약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솔직히 얘기하면 저도 요즘 공격적인 탁구를 다시 갖고 싶어서 백 쪽 연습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연습하실 적에 보통 탁구 교실에 로봇 핑퐁 있죠? 로봇 핑퐁으로 커트를 좀 틀어놓고 이렇게 돌아서는 연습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자, 그럼 오늘 레슨은 서비스에 이은 3구 공격. 내가 서비스를 많이 찍고 난 다음에는 그 볼을 보고 기다렸다가 루프성으로 거는 드라이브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내가 서비스를 많이 안 찍고 돌아서서 정점에서 맞춰서 파워 있게 거는 드라이브를 보여드렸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오늘 영상 여러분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동안 뭐 서비스, 리시브 이런 종류의 레슨을 많이 했었는데 오늘은 서비스에 이은 3구 드라이브 영상이었으니까요. 여러분 연습 열심히 하셔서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시간 나실 때 박창규 탁구교실로 놀러와 주시고요. 자, 오늘도 화이팅하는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